그 다음에 학습 목적 8번 보겠습니다. 자본주의의 발전 단계별 부동산 시장 특성 연구 및 선진화 경기 변동 모델. 앞에 걸 줄 것입시오. 자본주의 발전 단계별 부동산 시장 줄 것입시오. 자, 저걸 칠판에다가 우리 교재도 나가 있는데 칠판에서 먼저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그래프를 하나 그리십시오. 그래프를 그리시게 되면 요축 Y축이 가격이고요. 가격이고 요축이 가로축이 요게 시간입니다. 시간, 기간. 자, 요게 예를 들어서 요게 5년은 10년, 20년, 30년 시간이고요. 이게 가격이 10만원, 이게 100만원, 이게 1000만원. 이쪽에 가격입니다. 자, 그러면 자본주의의 단계별 부동산 시장 성장 모델이 어떻게 나오는가 하게 되면요. 자, 첫 번째로 1번이 후진국 시장입니다. 즉, 후진국이라, 여기서 후진국이라고 하는 거는 농업 경제가, 농업이 경제의 80%를 차지하는 순수한 농업국가. 우리 한국으로 말하자면은 6.25 직후 같은 상황, 또 아프리카의 뭐 탄자니아 같은 그런 나라들, 우리가 아는 부시맨들이 들판에 쫓아다니면서 사냥해서 먹고 사는 경제, 네, 그런 농업국가들입니다. 이런 농업국가들은 부동산이 5년에서 10년, 20년, 30년이 가더라도 이 후진국의 부동산은 밑에다 써야 되냐. 이게 부동산 경기 변동 사이클입니다. 후진국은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지가 않습니다. 왜 올라가지가 않는가 되면 후진국은 농업국가고 농업국가는 기본적으로 자급자족 경제로 움직입니다. 자급자족과 물물교환으로.
이 농업국가는 자급자족과 물물경제로 움직이니까 화폐가 개입이, 화폐 경제가 안 이루어져 있습니다. 부동산 현상은 화폐 현상이라고 얘기했죠. 그러니까 화폐가 개입이 안 되고, 그다음 농업지대가 농사해가지고 거둘 수 있는 수익이 바로 부동산 가격 땅값이 되는 거니까, 저 후진국 경제는 인류가 5만 년 전이나 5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후진국 농업경제의 농업 생산력은 천년 만년지라도 크게 안 변합니다. 선진국 농업이나 우리 같은 중진국 농업은 많이 변하지만요. 그러니까 농업지대가 농사로 인한 농업지대, 농업의 집가가치, 농업지대가 부동산 가격이 되게 되니까 이 물물교환 경제나 자급자족 경제에서는 부동산 가격이 상승할 여지가 없습니다. 또 화폐 경제가 형성 안 돼 있으니까요. 그런데 두 번째, 이 후진국이 아니라 후진국을 밑에다 써야 되겠네요. 여기 1번 후진국 경제입니다. 그런데 2번에 중진국 경제는 이제는 공업화가 시작된 국가들이 중진국 경제들입니다. 공업화가 시작돼가지고 중진국 경제의 특성은, 첫 번째 특성이 뭔가 하게 되면은 사람들이 전부 다 농사 져갖고 시골에서 일해봤자 비전 없다. 무조건 도시 가가지고 공장에서 일하는 공장 근로자가 되는 것이 농업하는 것보다 수입이 몇 배가 더 많다 해가지고 전부 다 도시로 인구가 집중하는 현상이 발생됩니다. 도시로 인구 집중. 급격하게. 그러니까 농촌 인구가 탈피돼 줄어들고 인구가 전부 다 도시 집중 현상이 발생할 때가 이 중진국 공업화 때입니다. 이때는 인구의 도시 집중 현상이 생깁니다. 인구의 도시 집중 현상이 아주 급격하게 수천 년 동안 있었던 전통 시골 농업사회 인구가 5천 년 동안 감소했던 양보다도 10년 동안 감소한 양이 더 많게끔 농촌을 다 따고 도시를 다 몰려듭니다. 저 국가가 공업화 국가고 지금 현재 1인당 국민소득 6,000불 상황에 있는 딱 중국이 요 상황이죠. 그죠? 중국과 인도가. 이 중진국 부동산 시장은 어떻게 올라가는가 하면 중진국 부동산 경기 사이클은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유가 이제 다 정리하자면 중진국 때는요, 경제가 고성장을 할 때입니다. 10%씩 7%씩. 그 10% 7% 고성장을 할 때는 자, 10년 평균으로나 30년 평균으로 보자면은 30년 지나가지고 중국 부동산 가격을 평균을 내보게 되면은 30년 전 물가 상승률이나 부동산 가격 상승률이 똑같아요. 30년 지나서 보게 되면은. 그런데 그 지금 4,000불, 5,000불, 6,000불이 진행되고 있는 이 와중에서는요, 지금 작년 2013년도에 중국의 경제 성장은 약 7.8%였습니다. 경제는 7.8%좀 성장했어요. 2013년도에 중국이. 그런데 북경하고 상해에 하고 선진 지구의 집값은 18%가 상승했습니다. 18%. 그러니까 성장률은 7.8%인데 부동산 가격은 18% 상승을 했으니까 두 배도 넘고 세 배 가까이 수치가 늘죠. 그 단기간 기간 동안에는 부동산이 성장률보다 두세 배가 높은 시점이 나와요. 그 시점이 나오기 때문에 그게 중간중간에 한 번씩 붕괴되는 과정을 거치게 되는 겁니다. 그 과잉성장한 부분이. 그리고 다음 중국에서 부동산 시장이 조정받을 기간이 아마 2018년에서부터 2020년 사이에 3년 동안 조정 올 것 같아요. 중국 시장이. 그전에는요, 누가 말려도 말 안 듣습니다. 중국 국민들. 중국의 국민들은 부동산이 생존의 목적이고 생존의 이유고 생존의 목숨입니다. 부동산이. 부동산이 없고 집이 없게 되면 시집 장가도 못 가고요. 아예 인간 취급도 못 받고 개돼지 취급도 안 해줍니다. 집이 없거나 부동산이 없으면. 이러니 뭐 돈이란 돈은 전부 다 부동산 다 빨려 들어가고 있죠. 지금 중국 같은 경우에. 근데 저게 지금 당장 터지느냐? 저게 몇 년이 누적돼야 터지는 거예요. 그럴 때마다 한 번씩 조정을 겪는 건데 이게 중진국 성장 모델입니다. 그래서 이 구간은 균형 성장을 못하고 균형 성장보다 과잉 성장을 했다가 10년에 한 2, 3년씩을 갖다가 과잉 성장 한 만큼 반환하는 이 침체기가 와요. 그러다가 충분히 조정받고 나게 되면 이 조정받는 기간 동안에 경제는 또 4% 5% 계속 성장을 했거든요. 누적당하면 다시 또 성장했다가 과잉성장했다가 그 다음에 또 조정받았다가 과잉성장했다가 이 모델입니다. 이 모델. 중진국 모델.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선진국 모델입니다. 세 번째는 선진국 부동산 시장 모델입니다. 선진국 부동산 시장 모델은요, 중진국하고 비교하고 뭐가 틀린가 하면은 안정성장과 균형성장을 하는 이런 성장을 합니다. 안정성장과 균형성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선진국 때 있었던 현상들이 이런 과잉 성장하는 이 구간들이 없어짐으로서부터 그다음 변동폭이 낮은 안정적인 성장을 하면서 쭉 지속적 성장을 하는 게 지금 미국과 유럽과 다 그런 선진국들, 호주, 뉴질랜드 다 이 상황입니다. 이 상황. 우리 한국 부동산 시장이 바로 이 중진국 모델에서 이제 선진국 모델로 전환되고 있는 지금 현재가 과도기입니다. 과도기. 이 과도기 때 그 로빈훗 흉내를 내는 그 미치광이들이 성장률이 예를 들어 여기 7%고 여기에 성장률이 3%다. 그러면 수치로 보게 되게 되면은 50% 이상 더 떨어졌죠. 그죠? 성장률 수치로 보자면은. 이걸 가지고 3% 성장을 했는데 이걸 부동산 가격 폭락이나 하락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앞으로 그럴 것이라고. 미치광이들 산수죠. 저 산수가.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일본형 복합불황 모델이 있습니다. 일본형 복합불황. 일본형 복합불황은요, 인류 자본주의 250년 역사에 단 일본 하나에서만 발생했던 일이고 인류 경제에 유례가 없는 사례입니다. 일본의 특수 사례입니다. 일본의 특수 사례. 그리고 지금 현재 현존하는 국가가 약 전세계 국가별로 200개 정도가 있습니다. 200개 현재 국가 중에서 일본 하나 빼고 199개 국가는 일본과 같은 모델이 발생한 나라가 없습니다. 일본만의 특수 상황이죠. 저 특수 상황은 어떻게 되냐? 부동산 경기가 이렇게 하락을 하게 되죠. 23년간 무려. 경제가 부도나거나 없어지지도 않았는데 부동산 가격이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저 현상은 인류 경제에 있어 갖고 일본 하나의 특수한 상황입니다. 그럼 저 안에는 수백 가지 원인이 있지만 첫 번째 원인은 환율 때문이었고요. 그 다음에 더 근본적인 원인은 일본이 1989년도에 그 다음 90년 1월 1일부터 일본 버블이 터졌죠. 1990년도에 일본의 GDP가 3조 달러였습니다. 3조 달러. 3조 달러였는데 이게 2012년에 23년이 지나가지고 5조 달러밖에 안 됐습니다. 그러면 23년간 2조 달러밖에 규모가 안 커졌죠. 2조 달러. 근데 2조 달러가 커졌으면은 부동산이 붕괴가 아니라 성장을 해야 되는데 2조 달러 늘은 걸 23년을 나눠보게 되게 되면은 일본이 23년 동안 평균 성장률이 1% 미만 성장을 했습니다. 1% 미만. 그 일본의 성장은 그리고 그게 0.9몇 프로니까 제로 성장이에요. 그게. 경제가 1% 미만 성장이나 제로 성장을 하게 되면 붕괴됩니다. 부동산이고 나발이고 전부 다. 그거는 왜? 수치로 1% 성장이지 실제 물가가 2% 올랐는데 GDP가 1% 올랐다는 얘기는 마이너스 1%로 계속 자산 가치나 물가나 뭐가 계속 떨어졌다는 얘기니까 그만큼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일본은 실질적 마이너스 성장을 23년간 지속했어요. 물가 대비 마이너스 성장을. 저런 상황이 벌어지게 되게 되면 부동산은 떨어집니다. 그러면 일본은 서방 5개국에 의해 가지고 환율 공격을 당해가지고 공격 당해도 싸지요. 일본이. 저거가 2차 대전 이후에 패전국에 전 국민이 굶어 죽는 거짓대를 만들란 다음에 미국이 자본과 기술 공짜로 줘가지고 소련 공산당이 태평양 진출을 못하도록 미국의 군수 기지화 해가지고 살려줬더니만은 이놈들이 나중에는 미국 경제와 세계 경제를 다 잡아먹는 엔화를 기축통화화하겠다고 깨구리가 올챙이적 시절 생각 못하고 날뛰다가 저 새끼 한 방에 죽여버려 해가지고 서방 5개국이 합의해가지고 일본 저거는 싹을 잘라야 돼 해가지고 죽인 게 일본이에요. 특수 상황에서. 우리는 한국은 그 상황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다른 상황입니다. 자, 이게 모델입니다. 이 네 가지 모델 중에서 우리가 앞으로 40, 50년 동안 펼쳐질 모델은 우리 살아생전에 펼쳐진 모델은 선진국형 저성장 이 모델입니다. 이 모델. 그리고 여기서 저성장은 옛날에 7%, 10% 성장하다가 3%, 2% 성장을 하더라도 전체 총량 담화에서요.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강남의 30평짜리 집이 IMF 전만 해도 2억밖에 안 했습니다. 2억. IMF 전만 해도. 그 2억이 11억까지 올라갔다가 7억까지 조정받았다가 지금 회복하고 있는 단계죠. 강남 아파트가. 자, 그럼 2억짜리 집이 10% 상승하게 되게 되면은 2억 2천 되죠. 그러면 계산해 줄게. 10억짜리가 2% 상승하게 되면 얼마 됩니까? 10억 2천 되죠. 10억 2천 되게 되면은 2억짜리가 10% 상승했던 거 해서 2천만 원 오른 거나, 그 다음에 10억짜리가 2% 상승해갖고 2천만 원 오른 거나, 오는 총량은 똑같습니다. 맞습니까? 맞습니까? 이해가 되죠?
그게 저성장이란 수치입니다. 총량은 2, 3% 성장해도 과거 10% 성장보다 더 크거나 같습니다. 붕괴가 아니라요. 자, 그럼 학습 목적 8번 정리가 끝났습니다. 자본주의 발전 단계별 부동산 시장 특성 봤고요. 선진화 시장의 경기 변동 모델, 우리가 선진화 시장의 균형성장 모델 좀 봤습니다. 앞으로 우리 당대 앞으로 40, 50년 동안은 저 모델입니다. 우리 부동산 시장 성장하는 모델이 이제부터는. 근데 과거 고성장에서 절로 오게 되게 되니까 심리적 충격도 있고 또 아직 국민의 99.999%는 과거만 생각하고 있지 김점수나 LBA 강의를 안 들어가지고 지금 이 내막을 모르죠. 그죠? 그러니까 이게 부동산에 붕괴되는 걸까 하고 오해를 하고 있는 겁니다.